안녕하세요. 세봉입니다. 요리 문장으로 프랑스어를 배워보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자몽이 들어간 문장을 준비했는데요. 프랑스어로 자몽은 어떻게 말할까요? 문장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급, 랩벙, 블루무스, 엉두. 급, 랩벙, 블루무스, 엉두. 급, 굽배 자르다. p 벙 블루무스, 랩벙, 블루무스. 빵블루무스가 자몽, 자몽이란 단어예요. 엉듀, 듀, 두조각으로 잘라주세요. 다음 문장 엉랩 라슈액, 아베크언쿠뚜 뿌앙듀. 엉랩 라슈액, 아베크언쿠뚜 뿌앙듀. 엉랩, 없애다 빼다라는 동사인데요 여기서는 과육 부분만 파내라는 뜻이돼요 아베크, 언쿠뚜 뿌앙듀, 뿌앙듀. 뾰족한 뾰족한 칼로 과육 부분만 파주세요. 겨드 레제코스クス 겨드 레제코스ク드 유지시켜 주세요. 레지코ッ 껍질을 자몽을 반으로 나누고 가운데 과육 부분을 파고 난 다음에 그 남은 둥근 껍질 부분을 그대로 유지시켜 달라는 말이에요. 여기까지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Coupe les pamplemousses en deux. Enlève la chair avec un couteau pointu. Garde les écorces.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Enlever라는 동사가 또 나왔어요. Enlève le bout de la chair des pamplemousses. Enlève le bout la chair des pamplemousses. 벗겨주세요. Le bout. Bout는 살, 껍, 살뭐 이런 뜻이 되는데요. 이제 과일 부분이니까 과일의 껍질 흰 부분 있죠. 자몽의 자몽의 껍질을 그흰 부분을 벗겨 달라는 말이에요. 레포드라쉐하드뻥플루무스 자몽의 흰 껍질 부분을 벗겨주세요. 레포블라 엉푸티 먹소 끝블라 엉푸티 먹소. 쿠페라는 동사가 또 나왔죠. 끝블라 여기서는 라쉐하 껍질을 벗긴 그 과육 부분을 엉뿌티 먹소, 작은 조각으로 잘라주세요. 라는 문장인데요. 두 번째 페이지 문장들 또 읽어 볼게요. 엉레브 레포드라쉐르드 뻥블루무스, 끝 블라 엉뿌티 먹소. 자, 자몽은 프랑스어로 뻥블루무스, 뻥블루무스. 엉레브야, 끝배는 자주 나왔던 단어죠. 이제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버섯이 들어간 문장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후와